대로변에 위치한 점포 겸용 주택지 내포신도시 이주자택지 매매합니다. 매물은 중심 상권과 충남도청으로 연결되는 충혜로 맨앞 블록에 위치합니다. 매물은 대로변 맨앞 블록에 위치해 눈에 잘 띄고 매물 앞으로는 도나우 아파트가, 옆으로는 보행자를 위한 보행로가 위치해 접근성도 좋습니다. 내포신도시 예산권역은 아직은 아파트가 들어올 부지가 남아있지만 이미 아파트 약 칠천여 세대가 입주해 생활하고 있습니다. 내포신도시 안에 삼 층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은 내포신도시 이주자택지가 유일합니다. 내포신도시 이주자택지는 건폐율 육십 퍼센트 이하, 용적률 백오십 퍼센트 이하, 삼 층 이하의 상가주택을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. 내포신도시에는 엠케이 매경부동산이 있습니다.